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구역 예배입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해석하면서 은혜 받게 하시고, 특별히 편견을 넘어 전파된 하나님 나라를 배울 텐데, 우리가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을 통하여 복음이 세계화로 되는 과정을 보면서 우리들도 이 시대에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사도행전 10장 30절로 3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나이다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신 줄 깨달았도다. 아멘. 44절로 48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는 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으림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물 금하리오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가기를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8과입니다. 편견을 넘어 전파되는 하나님의 나라. 자, 복음이 점점 퍼져요. 지금 이제 사마리아 지역에 빌립이가 전도했고, 또 뭐 이제 갈릴리 지역이라든지 욥바 지역까지 이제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사방 퍼지고, 빌립은 또 에디오피아의 간다게 내시까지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받았잖아요. 자, 그런데 오늘 여기는 로마인 백부장 고넬료가 예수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초월적인 성격이 여기 나타나는데, 기독교가 세계적인 종교로 발전하면서 역사적 출발선상에 우뚝 서고 있는 존재가 바로 고넬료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넬료는 로마인 백부장입니다. 이 가이사라는 당시 총독부가 있었습니다. 로마의 총독부죠. 이곳에 주둔하고 있는 백부장인데, 그가 그 선한 일도 많이 하고 특별히 기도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유대교로 개종을 했는지 아니면 유대교에 대하여 깊이 지금 알고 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가 이제 깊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가지고 지금 욥바에 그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 아닙니까? 기도하고 있다. 무두장이라는 사람 집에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사람을 보내서 그 베드로를 초청해서 복음을 들어라, 그렇게 응답해요. 하나님의 그 직통 계시죠. 역사가 일어난 거라 깜짝 놀랐죠. 사람을 보냈죠. 그렇게 해서 이제 베드로가 이 집에 오게 되고 복음을 들으면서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요. 한편 베드로는 욥바의 무두장인의 집에서 거하면서 지금 예루살렘 핍박에 와 쫓겨온 거죠. 그 옥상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환상을 받잖아요. 하늘에서 보자기가 이렇게 줄 이렇게 내 보자기 네 귀퉁이가 메고 거기에 율법에서 그만 짐승들이 우글우글 하는 거라. 낙하산이 거꾸로 내려왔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안에 부정한 짐승들인데 하나님의 사자가 잡아먹으려는 거야. 그러니까 율법에 금하는 건데 난 못 먹습니다. 똑같은 환상이 세 번 보였어요. 그때 고넬료가 보낸 하인이 베드로를 찾았고 이러이러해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아, 이방인에게도 우리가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계시구나. 베드로가 그렇게 받아들여요. 그리고 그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 집에 가서 설교하는 내용이 10장이에요. 그리고 베드로의 설교 핵심은 예수의 수난과 십자가 죽음과 그의 부활. 바울 역시 예수님 십자가 수난 죽음과 부활, 그게 메시지의 핵심이었어요. 사실 오늘 교회가 이 구원이 메시지의 핵심이고 또 교회가 하는 핵심 사역이 바로 이 구원에 있죠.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그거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서 부활과 십자가는 수레로 말하면, 옛날 마차로 말하면 두 개의 바퀴와 같다. 한쪽에 십자가, 한쪽에 부활. 이게 증거되는 것이 진정한 복음 전파이죠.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증인들로서 사도들의 사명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 설교를 듣고 있던 이방인들에게 성령, 즉 고넬료의 가정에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니까 성령이 강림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다 성령 받았어요. 성령 받았어요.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만 성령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준다는 걸 베드로가 깨달았고, 베드로가 같이 있던 유대인들도 그걸 깨달았어. 그래서 아, 성령이 왔으면 세례를 받아도 되겠구나. 그래서 고넬료 가정이 다 세례를 받았다.
구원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 고넬료가 아마 로마로 갔겠죠. 그리고 그곳에 교회 세웠겠죠. 당연한 일이죠. 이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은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죠. 그건 로마인과 유대인의 복음적 만남이고, 정복자와 비정복자의 만남이고, 이방인과 이방 종교를 가졌던 자와 기독교가 같이 만나는 역사적인 순간이죠. 베드로는 전통적인 유대인의 그 사고에 얽매여서 이 이방인에게는 복음을 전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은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이 베드로에게 주셨고, 베드로는 그대로 움직여서 이 가정이 구원을 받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복음이 지금 에디오피아까지 전한 그 내시에 의해서, 그리고 고넬료에 의해서 지금 복음이 로마로 가는 거죠. 이로부터 한 30, 40년 후에 로마의 교회가 있었고, 그리고 바울은 그 로마 교회에 편지를 써요. 그게 로마서예요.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고넬료가 베드로 사도의 어떤 경위로 그를 초청하게 되었나요? 하나님의 사자가 기도 중에 지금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라. 그래서 그 복음을 들어라. 초대해라. 직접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말씀하셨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고, 고넬료는 그 하나님 사자의 내방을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기적이 일어났죠. 그것은 고넬료의 신앙적 인생관이고 세계관이 됐고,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용함으로 그의 인생이 변화됐으며 그를 통하여 유럽의 심장부 로마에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인물이 됩니다. 두 번째, 고넬료의 가정을 방문한 베드로가 크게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 사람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쓰신다는 걸 깨달았죠. 그는 선입관이 있어서 로마인이라는 거, 또 군인이라는 거, 백부장이라는 거, 그리고 비정복자의 그 나라에 와서 정복 국가가 상당히 권위적이고 제압적이었죠. 그래서 군인들에 대하여 좋지 않은 평판을 가졌고 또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깨졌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내면을 보신다. 그의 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진 자를 축복하신다는 걸. 그래서 이 고넬료는 군인이고 그리고 로마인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어요. 그래서 그에게 복음이 들어왔고 성령이 임했어요. 오늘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이 이렇게 중요해요. 자, 세 번째, 베드로의 설교가 시작되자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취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는 걸 보고 놀랬죠. 그래서 세례 주는 거를 금할 필요가 없겠구나. 세례를 줘야 되겠구나. 세례 줬어요. 그래서 이 가족이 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 이거죠.
놀랍죠? 이렇게 해서 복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전 세계 230여 국가 모든 어느 나라, 민족, 종족, 인종, 혹은 피부 색깔과 관련 없이 남녀노소 빈부귀천 학식 유무 관계없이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떤 아이가 아버지에게 나 성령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성령을 믿어요? 그렇게 말했어요. 그는 발전소에서 일하는 아버지였는데 자기가 근무하는 발전소로 아이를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전기가 어떻게 생성되는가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전기는 눈에 보이질 않아요. 근데 전선을 타고 그 전기는 움직이고 있고 그 전기가 방에도 들어오고 그 전기가 수많은 기계를 움직이며 그 전기가 세상을 밝히는 걸, 이 원리를 가르쳐줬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전기지만 실제로 전기가 빛으로 나타나고 열로도 나타나는 걸. 마찬가지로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역사하시고 활동하는 것을 그 아들에게 가르쳤어. 그래서 그 아이들이 아, 성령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예를 들자면 또 많죠. 여러분, 전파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전파는 움직이면서 이 우리 휴대폰도 전파 타고 오잖아요. 그리고 우리 텔레비전도 라디오도 다 전파 타고 오잖아요. 안 보이는데 전파는 존재하죠. 공기는 안 보이는데 산소 존재하죠. 우리 숨을 쉬잖아요. 마찬가지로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역사하신다는 거. 그리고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피안의 세계, 영원한 생명, 눈에 안 보이죠? 존재한다는 거. 조금도 의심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성령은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아는데 지금 베드로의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성령이 역사하고, 그래서 전도가 되고 구원을 받고 회심을 하고 돌아오고 교회가 성장하고, 누가 해요? 성령이 하는 거예요. 예, 우리 교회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이 지역에도 주일마다 새로운 사람들이 오잖아요. 우리가 전도해서 오는 사람들 아니고 스스로도 와요. 성령께서 이렇게 오도록 그들을 인도하는, 우리가 그들을 마음을 열게 하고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하는 건 우리 책임이죠. 그래서 우리 기도 많이 하셔야 되고 저들을 열심히 복음 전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고 교회가 부흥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고넬료 이방 나라 사람 베드로는 편견을 가지고 이 이방인을 대했으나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 깨달았습니다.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시는구나. 구원을 받게 하시는구나. 열심히 복음을 전합니다. 오늘 기독교가 세계화가 됐습니다. 오늘 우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열심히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